하나님의 말씀은 다음과 같은 지혜로 인도합니다. 이웃이 그대에게 배려하기를 바라는 대로 항상 먼저 이웃을 배려하겠습니다. 형제처럼 서로 따뜻이 배려하고 존중하며 열심히 일해야 할 때 게으르지 않겠습니다. 오직 영적인 열정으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희망 가운데서 기뻐하며 고난을 참고 항상 소원하고 간구하겠습니다. 우석의 용사들과 가진 것을 나누고 자선을 실천하겠습니다. 경쟁심이나 허영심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내 자신보다 낮게 여기겠습니다. 경험이 적은 사람들은 지도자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을 존중하겠습니다. 형제 동료를 계속 배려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헌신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 우리의 고용주를 공경하겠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지도자들의 말을 잘 듣고 그들에게 복종하겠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이 그들의 일을 괴로운 마음으로 하고 기쁨으로 하지 않으면 우석에게 유익이 없을 것입니다.